문 열면 바로 켜는 거야.
와.
졸업을 축하합니다. 저거 뭐야?
왜 울어? 벌써부터 우냐? 왜 울어?
졸업 축하드립니다. 저희 의자에 앉으세요.
의자 앉아.
소리 소리.
와! 아! 야!
와! 뭐야? 야, 체인이 왜 이렇게 잘? 와, 나 뭐야 저거?
뭐야 뭐야?
야, 이제 없어. 야, 이제 없어 이제.
오케이.
이거 이제 1학년 겨울방학. 그래, 이거 1학년 겨울방학.
졸업 축하해. 조명.
선생님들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. 그동안 부족하고 서툴렀던 가셔서도 언제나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.
축하드리고 앞으로 제 중심으로 이제 펼쳐지는 방송부 잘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배우고 성장했습니다. 선배님들과 함께 방송부 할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. 고등학교 가서도 원하시는 바 항상 이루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
지금까지 아, 진정하고 말해, 진정하고 말해.
아직 너희가 너무 좋은데.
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이제 3년 좀 내가 잘 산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다. <laughs> 너무 행복하고.
저희 사진 한 번 찍을까요?
지금까지 MBS 마전 방송부였습니다.